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대장 윤대장입니다. 이번에 장애인고용공단 필기 결과가 나왔죠. 합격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어, 이제 끝이 아니죠. 면접이 남아 있습니다. 어, 그러면 장애인 고용공단의 면접은 어떤 유형일까요? 어, 좀 급하게 하는 거라서 자막 대신에 제가 늘 자소서 올리듯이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면접 유형이에요. 면접 유형은 일단 면접관은 네 명에서 다섯 명, 그리고 지원자는 세 명에서 네 명이 한 조가 되어서 질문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질문 유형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얘는 직무 관련 질문이라든지 기업 관련 질문이라든지 상황 질문 또는 경험과 관련된 질문이라든지 자기소개, 지원 등기, 동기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기업과 관련된 질문 그리고 직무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실제로는 요, 요거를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 면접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경험이나 지원 동기, 상황 면접과 같은 질문들은 많이 대비를 합니다. 그런데 어떠한 기업, 어떠한 공단, 공공기관과 관련된 질문은 사실 준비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나올 것 같은 질문 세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포인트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이겁니다. 발달 장애인의 인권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이야기를 해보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는 늘 있어 왔던 이슈입니다. 선거철이 되면 늘 이슈가 됩니다. 왜냐하면 선거에서 보조 인력을 투입해야 된다, 안 된다 라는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를 너무 깊이 있게는 가지 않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인권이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부터 먼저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인권이란 뭘까요? 인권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개인의 책임을 살피기 전에 사회 구조를 살피는 것, 이것을 우리는 인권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발달장애인 분들이 발달장애인의 인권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우리 사회의 구조 안에서 구성원으로 살아가기에 불편한지 아닌지를 보아야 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러면 불편할까요? 아니면 불편하지 않을까요? 실제로 한국은 한국에서 발달장애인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대부분 어떠냐면 의사무능력자로 우리나라에서는 인식이 됩니다. 의사무능력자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은 뭘까요? 의사무능력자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은 선택의 의사표시를 할 능력이 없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법률로서 발달장애인은 스스로 무엇인가 선택한 일이 없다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자신을 발표할 수 있는, 발표할 수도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권을 만들려면 스스로 자신이 자신을 발표할 수 있는 권리를 사회적으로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내용을 만들어 주는 것도 좋은 내용이 되는 겁니다. 또한 지자체나 지역사회에서도 그들이 나서서 무엇인가를 할 수 있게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어, 뭐가 있느냐면은 성인 발달 장애인 분들이 인권 강사로 나서서요. 인권 강사로 나서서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인권 강사 양성 프로그램이 실제로도 존재합니다. 이런 사례들을 곁들여서 이야기를 하면은요, 여러분들이 좀 좋은 답변을 구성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인권의 어떤 본질이라든지 우리가 지금 현재 장애인이 어떤 인식을 갖고 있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스스로 자신을 발표할 수 있는 권리를 사회적으로 어떤 식으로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면 첫 번째 질문이었던 발달 장애인의 인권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이야기해 보시오 라는 부분의 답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장애인 고용률 증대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이거는 뭐 대표적인 질문이죠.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요, 기업의 윤리적인 측면을 강조하든지 뭐 그냥 아주 대강 프로그램을 잘 만들어야 된다라는 내용은 너무 추상적일 수 있습니다. 이때는 당연하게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켜놓았는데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여러분들 사이트로 들어가 보시는 거예요. 들어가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사업주 지원에서 좀 눈여겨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장애인 고용 의무 제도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장애인 고용 의무 제도는 근로자를 고용하는 사업자는, 사업주는 그 근로자의 총수의 백분의 오 범위 안에서, 그러니까 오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고용 그 의무 고용률은 상시 근로자 수의 오 퍼센트로 되어 있는 거고, 그 사람들을 의무적으로 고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장애인 의무 고용률이, 의무 고용률이 이천이십이 년에는 공공기관은 삼 점 육 퍼센트에 달하는 거예요. 오 퍼센트가 안 되는 거죠. 의무 고용률을 채울 수, 채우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어? 이거 법인데 안 지키면 안 되지 않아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장애인을 오 퍼센트 채우면 고용장려금을 주고요. 의무 고용률 미달 사업주는 장애인 고용 부담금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고용 부담으로 들어가게 되면 실제로 장애인을 고용하는 정도의 그 돈을 내야 되는 건데, 이게 최저 그 최저 지, 그 비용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최저임금 수준으로 정해져 있어서 고용 부담금을 내는 기업들이 더 많은 거죠. 또한 직무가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교육 시스템 자체가 그대로 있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교육훈련, 맞춤훈련센터라든지 이런 쪽으로 해서 지금 현재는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완벽하게 훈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못하고 있다라는 것들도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무고용률을 지키도록 맞춤형 일자리 지원이라든지 고용부담금을 늘리는 방법이라든지 교육 시스템의 변화, 이런 것들이 답변이 될 수도 있는 거겠죠. 그러면 여기에 답변은 이런 의무고용률을 지키도록 맞춤형 일자리를 지원한다라든지 고용부담금을 늘리는 방법이라든지 교육 시스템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업주 지원, 장애인 지원을 여러분들이 들어가 보시면 상세히 수록되어 있으니까 이런 거를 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업주 지원 들어가셔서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유, 교육훈련 들어가시고 장애인 지원 이런 데 들어가셔서 어, 어떤 지원들이 조금 더 부족하겠구나, 어떤 지원들을 조금 더 해야 되겠구나 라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이에요. 세 번째 질문은 어, 요것도 아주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질문입니다. 바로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서비스를 알고 있는가? 이에 대한 자신의 생각은 무엇인가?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질문 자체는 현재 장애인 고용공단이 내세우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홈페이지를 띄웠으니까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죠. 홈페이지에 보시면요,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들어가셔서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포털 바로가기라고 있는데 여기를 들어가세요. 자, 여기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교육 안내라든지 자료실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법정 의무가 되었거든요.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구일부터 법정 의무 교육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반하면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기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을 클릭하셔서 교육 포털로 가셔서 제발, 자 보세요. 이걸 누르면 로그인하라라고 나옵니다. 저는 이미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요. 회원가입이 되어 있는데, 자, 회원가입을 했으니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서 들어가면 법정 의무교육이라고 해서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다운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사, 전문 양사 교육 안내, 전문 강사 사내 교육 안내라고 얘기를 해서 다 들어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시면은 교육 자료실도 보일 거예요. 그래서 교육 자료실 들어가시면은요, 아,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교육, 개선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어떤 어떤 교육을 받고 있구나 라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홈페이지 제가 홍보하는 거 아니에요. 홈페이지 아니에요. 그래서 자료실에 있는 자료 다운받아서 보시면 교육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질문에 답변을 잘하기 위해서는요, 어, 장애인 인식 교육 서비스, 어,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서비스 알고 있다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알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관심이 있어서 회원가입도 했다고 하세요. 수시로 장애인 교육 자료도 보고 있는데 좀 아쉬운 것은 무엇이에요? 라는 이런 얘기들도 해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발 회원가입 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 학생분 중에 어, 좀 장애인고용공단 면접에서 아주 실수를 하셔서 떨어지신 분이 계시는데 답변은 참 잘하셨어요. 그런데 장애인, 장애인 그리고 비장애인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장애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일반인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이건 그분이 악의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이런 것들 말 한마디 한마디 조심하셔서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장애인 고용공단에서 자칫하면 놓치고 갈 수 있고요. 나올 것 같은 회사와 관련된 면접 질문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어, 어떠셨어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저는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콘텐츠 그리고 신속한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